안녕하세요. 분석센터장 K입니다. 다들 A매치 휴식기간 잘 정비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이어지는 대표팀 경기들에 개인적으로는 많은 기대를 안고 준비했습니다. 영상 제작 경기 이외 해외리그 축구나 국내 스포츠 및 프로토 등록 경기들의 세부 분석과 결장자 정보 등 경기 시작 전 최종 조합 배팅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연락 주신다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프로토 백삼십팔 회차 네이션스리그 포르투갈과 폴란드의 매치입니다. 먼저 포르투갈은 이번 경기에 승리한다면 토너먼트 진출을 확정지을 수 있는 상황이고 홈에서 경기를 하는 만큼 확실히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이번 상대인 폴란드와 맞대결 최근 일곱 경기 삼 승 삼 무 일 패로 우세를 가지고 있고 홈에서 포르투갈은 전체 대회 지난 삼 년간 십구 승 이 패의 압도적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홈에서 이천십구 년 있었던 유엔엘 결승전을 제외하고 홈 열 경기에서 멀티 실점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성적은 칠 승 일 무 이 패로 기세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이번 경기 변수는 센터백입니다. 주전 센터백인 후뱅 디아즈와 이나시우가 부상으로 출전을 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현재 화면과는 달리 실바와 아라우 기용도 생각을 하고 있어야 하는데 나름 제 역할을 해줄 것이라는 평가가 더 우세하기에 이번 경기도 포르투갈은 공격에 더 집중하며 빠르게 라인을 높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워낙 호날두라는 상징성이 큰 스타가 버티고 있는 데다 레앙과 네투의 측면 속도는 라리가와 피엘에서 각자 내놓으라고 할 만큼의 손에 꼽는 스퍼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수비의 균열이 분명히 생기고 있는 폴란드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포르투갈의 이번 경기는 확실히 공격에서 빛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반대로 폴란드는 지난 크로아티아와 난타전 끝에 후반 중간쯤 상대 퇴장으로 수에서 우세를 가지고 있었는데 기회를 못 살리고 결국 삼 대 삼 무승부를 거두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폴란드는 이 위 도약을 위해서는 이번 경기에서 일단 이기고 봐야 합니다. 하지만 초비상이 걸린 폴란드입니다. 레반도프스키가 허리 부상으로 이번 대회 로스터에 합류하지 못했습니다. 이건 폴란드에게 너무 치명적입니다. 이미 유로에서 레반도프스키가 부상으로 나오지 못한 경기에서 폴란드가 어떤 경기를 펼쳤는지는 대회를 지켜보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체감을 했을 것입니다. 폴란드의 중심이자 상징인 레반도프스키의 결정력이 없어진다면 폴란드의 득점력은 현저히 낮아질 수밖에 없고 최근 두 경기 전반 오 실점을 기록한 수비도 폴란드의 새로운 문제입니다. 슈체스니의 모습을 이제 대표팀에서 볼 수 없는 상황에 이전같이 레반도프스키가 넣고 슈체스니가 막으며 클린시트 일 대 영, 이 대 영의 승리를 하는 폴란드는 없습니다. 특히 이번 상대인 포르투갈의 공격성을 감안한다면 수비진은 또다시 시험대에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인 듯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더라도 포르투갈 원정은 역대 천구백칠십육 년 있었던 단 한 번의 승리만을 기록했고 이 철저한 포르투갈 원정 열세는 전혀 꺾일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이 위 도약을 위해서는 승리만이 필요한 폴란드가 라인을 내리고 버티는 선택을 하지는 않을 테고 먹히면 먹힐수록 더 라인을 올려 밀어붙여야 하는 개미지옥에 빠진 폴란드라고 보여집니다. 결과 예측을 해본다면 이번 경기는 왜 포르투갈에게 이 정도로 낮은 배당이 책정되었는지는 팀의 상성도 있겠으나 부상자 명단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폴란드의 정신적 지주이자 실질적 스트라이커인 레반도프스키가 허리 부상으로 이번 소집에 응하지 못했습니다. 공격 일 옵션을 잃은 폴란드는 득점을 통해 반드시 승리만을 목표로 해야 하는 이번 경기의 강점을 잃게 되고 최근 흔들리는 수비로 두 경기에서 전반에만 다섯 골을 먹힌 수비 집중력과 골키퍼 기량은 슈체스니의 시대가 끝나며 더 불안감 속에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 포르투갈 또한 센터백의 주전들이 부상으로 나오지 못하게 되었으나 그를 대체할 실바나 아라우오 같은 전력들이 버티고 있다 보니 적어도 폴란드의 상황보다는 매우 양호하다고 봐야 합니다. 홈에서 폴란드에게 지난 사십팔 년 동안 진 적이 없었던 포르투갈이기에 이번 경기에도 어쩌면 포르투갈의 홈 경기장은 호날두의 세레모니 사운드를 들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충분히 하게 만듭니다. 또한 워낙 양 측면에서 레앙과 네투가 보여주는 전개 속도까지 지금의 폴란드가 감당하기 어려워 보이는 만큼 이번 경기 주력은 일 핸디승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을 것이며 혹 걱정이 되셔서 이 점 오 점 오버를 생각하신다면 배당상 차라리 이 점 오 핸디승으로 과감하게 가져가시는 것이 토너먼트 확정을 짓는 이번 홈 경기라는 점에서 명분까지 있다 보니 효율적일 것입니다. 다음 경기는 스코틀랜드와 크로아티아의 매치입니다. 스코틀랜드는 어떻게 리그 A에 올 수 있었는지 어울리지 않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열여섯 경기를 일 승 오 무 십 패로 처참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로 예선 당시에는 아직도 제 머릿속에 선명한 맥토미니의 미친 활약으로 기세를 보여주기도 했으며 로버트슨의 택배와 맥긴의 활약은 정말 스코틀랜드가 리그 A에서도 기대를 해도 되겠다는 생각을 심어줬는데 정작 그룹이 정해지고 그 경쟁자들의 국기만 보아도 너무 작아 보이는 것은 현실이었습니다. 이번 경기도 채 아담스가 아쉽게 유벤투스전에 부상을 당해 합류를 하지 못하게 되었으나 지난 소집에 부상으로 빠졌던 길모어를 포함해 로버트슨과 헨드리 그리고 맥긴이 모두 포함된 스쿼드로 유엔엘 홈 마지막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하지만 크로아티아에게 지난 맞대결 이 대 일 패배를 포함해 최근 맞대결 삼 무 육 패로 상성이 너무 좋지 못하고 워낙 수비가 견고한 팀이다 보니 세트피스에서 헤더 혹은 세컨볼 상황이 아니라면 이번 경기에서 스코틀랜드가 득점하는 것 자체가 그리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충분히 그려지는 경기에서도 스코틀랜드의 깜짝 득점쇼가 나오기도 했다 보니 개인적으로 이날 있을 리그 A 경기들 중 가장 까다로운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이는 스코틀랜드의 공격에 대한 기대일 뿐이며 처참한 수비는 분명 이번 경기도 사고를 칠 것이라 예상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크로아티아는 폴란드의 추격을 따돌리고 이번 경기 승리를 통해 이 위 수성을 확고히 하고자 하는 경기입니다.
그러나 네이션스리그에서 보여주는 원정 성적은 정말 이번 경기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원정 열한 경기를 치르며 사 승 일 무 육 패로 승률이 오십 퍼센트가 못되는 크로아티아이고 지난 사 년간 만난 두 번의 스코틀랜드와의 경기는 직접 맞대결을 포함해 모두 홈경기였습니다. 그렇기에 사실 원정 크로아티아는 개인적으로도 많이 신뢰를 하지 않는 부분이 최근 생겼습니다. 하지만 유로 때까지만 하더라도 크로아티아는 원정에서도 정말 단단했으며 냉정하게 살펴본다면 그간 원정에서 성적이 안 좋을 수밖에 없었던 대진을 펼쳤던 크로아티아입니다. 그바르디올이 이번 경기도 백포 전술 속 풀백으로 나올지 센터백으로 기용될지는 모르겠다만 이미 익숙해진 공격 가담에 확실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고 코바시치와 소사가 함께 찌르는 협력은 상대 수비를 분명히 긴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드리치의 체력이 받쳐준다면 후반까지도 짜임새는 무너지지 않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부디미르의 부상이라고 할 수 있겠다만 정작 이미 크로아티아의 일 옵션에서 기용되지 않고 있음이 느껴지고 있고 오히려 측면에서 미드필더들의 의존도가 커진 상황에서의 전술이 많이 나오는 만큼 큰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그런 점에서 페리시치가 조금 걱정입니다. 스코틀랜드를 상대로 최근 두 경기 세 골을 관여하는 활약을 해주기도 했으나 정작 네이션스리그에서 페리시치는 존재감이 없습니다. 열여덟 경기를 뛰며 아직 득점이 없다는 커리어가 말해주고 있고 모드리치는 아마 더 주도적으로 전진 패스를 이끌어줘야 할 것입니다. 결과 예측을 해본다면 이번 경기는 조용히 끝날 것 같지는 않은 경기입니다. 스코틀랜드는 이번 대회 마지막 홈 경기가 될 것이며 어느 정도 전력 회복이 이뤄진 이번 소집 명단 내에서 홈팬들 앞에 수모를 겪고 싶지 않은 싸움입니다. 그리고 크로아티아는 육 라운드 경기를 치르기 전 이 위를 확정짓고 싶은 경기이기에 원정이지만 최대 전력으로 들이박을 것이라는 것은 예상을 하고 들어가야 하는 싸움입니다. 그런데 크로아티아는 원정 최근 두 경기에 폴란드와 포르투갈에게 세 골을 허용했고 유로 예선에서 기세는 최근 한풀 꺾인 모습입니다. 최근 추세를 본다면 분명 양팀 득점은 각오해야 하는 싸움이는 분명한데 개인적으로는 크로아티아가 최근 만난 국가들이 유럽 상위 국가들이었으며 유로 예선 당시 스코틀랜드의 현실적 수준인 리그비급 국가들에게는 무자비한 모습을 보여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스코틀랜드가 아무리 맥긴과 로버트슨의 측면 전개를 살려 밀어붙인다고 하더라도 탄탄한 크로아티아의 벽을 두 번 내지 그 이상 넘어서기는 힘들어 보이고 수비에서 문제가 심각한 스코틀랜드가 결국 이번 경기도 패배로 끝을 맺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개인적으로 크마라리치의 득점을 기대하며 그가 득점한 스물여덟 경기에 이십이 승 오 무 일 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음에 주목해봅니다. 따라서 주력은 크로아티아의 승리가 될 것이며 소액으로 일 핸디물을 노리는 경기입니다.